안녕하세요. 오늘도 행복한 발걸음 지니이모입니다. 오늘은 값이 싸면서도 만들기 쉽고 여러가지 채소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서 좋은 음식 순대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중에서 냉동 제품으로 구입할 수 있는 순대는 일 킬로그램에 삼, 사천 원 하는 착한 가격인데요. 오늘은 오백 그램을 사용하니까 두 번은 해먹을 수 있는 양이 되겠네요. 가성비 끝판왕 식재료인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양배추는 가닥가닥 떼어서 큼지막하게 썰고, 양파도 적당히 채 썰고, 당근은 냉장고에 남아도는 짜투리를 사용했는데요. 약간 도톰하게 채를 썰어주세요. 대파는 큼지막하게 어슷 썰어주시고, 매콤한 맛을 위해 청양고추와 홍고추도 썰어줄게요. 매운맛을 싫어하면 고추는 안 넣으셔도 된답니다. 마늘은 곱게 다지고 깻잎 스무 장 정도 두 묶음 사용했는데요. 깻잎은 많이 들어가야 맛이 좋답니다. 꼭 넣으셔야 되고요. 반으로 자른 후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그릇에 준비한 분량의 양념들을 넣고 물 반 컵을 부은 후 잘 섞어서 잠시 두시고요. 순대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 건데 꼭 전자레인지나 실온에서 해동시킨 후 사용하세요. 얼려있는 순대를 썰어서 사용하면 다 터져서 엉망이 된답니다. 깊은 후라이팬을 달군 후 식용유를 두르고 준비한 재료를 인정사정 없이 몽땅 넣어서 볶아주세요. 채소가 한숨 볶아지면 개어둔 양념을 부어줄게요. 채소가 삼분의 이 정도 익을 때까지 볶다가 순대를 넣어주세요. 살살 잘 저어가며 열심히 들들들 볶아볼게요. 이때 너무 오래 볶아버리면 순대가 터져서 젓가락 사용보다 숟가락으로 떠먹어야 할 수도 있어요. 순대는 원래 익혀 나온 식재료인데 쪄서 먹을 때도 칠, 팔 분이면 되니까 적당히 볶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깻잎을 넣어서 살짝 볶아볼게요. 깻잎 순이 차분해지면 통깨를 먹음직스럽게 솔솔솔 뿌려주시고 불을 꺼주세요. 남녀노소 누구나 한번 맛보면 또 먹고 싶은 음식, 맛있는 순대볶음이 완성됐습니다. 매콤하고 깻잎 향이 너무 잘 어울려서 술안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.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